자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편입해서 건국대학교 환경보건과학 전공에 입학한 강승희라고 합니다.
그 환경보건이 좀 뭐 하는 과죠?
네. 환경이랑 보건의 관계를 이용해서 수질이나 대기 오염을 어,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배우는 학과입니다.
건국대가 약간 동일계를 좀 본다는 말이 있는데 본인은 동일계 출신이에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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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원래 환경학과였고 거기서도 물이랑 대기 이런 쪽을 배워서 비슷한 수업을 배웁니다. 이번 저희 학과에 합격생이 다섯 명 있는데 그 분들도 다 동일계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건대가 동일계를 많이 뽑은 것 같아요.
지금 현재 삼월인데 본인이 작년 이맘쯤에 오지 않았나요?
네. 네, 맞아요.
어, 와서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를 시작했는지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초반에는 한 여섯 시까지 하다가 이제 집에서 밥을 먹고 집에서 공부를 더 하고 한 열한 시쯤에 잤고요. 이제 한 오월부터는 학원 아침 일곱 시에 와서 학원 끝나는 시간 열 시까지 공부를 하다가 이제 집에 와서 밥을 먹고 한 시간 정도 더 단어를 보고 잤습니다. 주말에도 아침 아홉 시에 와서 여섯 시까지 공부를 하다가 갔습니다. 어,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운동을 해가지고 헬스 한 두 달 하고 필라테스도 두 달 정도 했어요.
필라테스 하는 게 편입할 때 도움 좀 되는 것 같아요?
어, 네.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돼서 그 근력을 키우는 데 좋고, 그리고 이제 누군가는 스트레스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거를 풀 때 운동하기 좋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운동하고 너무 이제 쉬는 시간이 길어진다.
오.
그러면 운동 추천 안 해드려요.
아니, 그 집이 자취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네, 학원 앞 오 분 거리.
네.
네. 학원까지 좀 거리가 먼 친구들에게 어, 자취에 대해서 좀 추천을 하나요?
네. 네. 집에서 이제 혼자서 우울함을 견딜 수 있다. 외로움을. 그러면 추천드려요. 왜냐면 그 왔다 갔다 할 때도 에너지 소모가 크고 시간도 이제 절약할 수 있어서.
전적대가 좀 멀었잖아요.
네.
그럼 전적대도 자취였어요?
네, 그때는 일 년은 기숙사, 기숙사 살고 일 년은 이제 자취를 했었어요.
지금 붙은 건국대도 자취해야 되잖아요.
네.
지금 학교 개강해서 이제 다니고 있는데 따로 활동 같은 거 하는 거 있어요?
네. 아, 봉사 동아리에 들어가서 이제 뭐 정기 봉사로는 뭐 아이들 돌봄, 아니면 뭐, 아니면 뭐 쓰레기 줍기 이런 봉사활동을 합니다.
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.
어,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네. 첫 시험을 보고 이제 그 시험 점수가 안 좋은 것 같다 해서 절대 놓으시면 안 되고 그 한 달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 집중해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학원에서 친해진 사람이 이제 생기게 되면 혼자서 공부하는 게 맞는 사람이 있거든요. 자기는 이제 혼자서 공부하는 게 맞다. 그러면 이제 잘 차단해서 혼자서 공부하는 걸 추천드리고 건강이랑 밥 잘 챙겨 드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네. 새로운 학교 이제 가서 또 잘 적응하고 열심히 다니면서 앞으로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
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